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농업박물관에 한번 왔는데요. 우리 대표님이 무슨 행사가 있으시다고 하시길래 한번 같이 따라와 봤습니다. 뭐 하시는지 한번 같이 가보시죠. 아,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그냥 갖고 오세요. 그냥 안 받아도 돼. 선생님 여기.
뭐 하시는 건지만 설명 좀 해주세요.
오늘 농업박물관에 오신 체험객들 대상으로 두부만들기 체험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런 행사를 자주 해요?
자, 이쪽, 이쪽으로 한번.
자, 이쪽으로 와주세요.
농업박물관에서?
음, 박물관에서 정기적으로 하죠.
자, 이쪽으로 여기 한꺼번에 다, 아, 선생님 잠깐만. 선생님 설명만 좀 하고.
예, 예.
예.
단어에 대해서 먼저 설명하시고.
저희 박물관에서 단오 행사를 하기로 했어요. 단오가 뭔지 아는 친구 있으세요? <laughs> 자, 단오라는 것은 아, 우리가 음력 오월 오일, 보통 양력으로 한 유월 십사일 그 정도 될 거예요. 어, 우리가 단오장이라 그래서 그 새로운 우리 그 치장을 다 한 번씩 해보.
아, 우리 박물관 옆에 달뜬 콩두부라고 있습니다. 아, 이경훈 선생님, 그분이 직접 전통 두부를 만들거든요. 오늘 설명해 드릴 겁니다. 자, 이경훈 선생님, 자, 박수로.
네. 우물에서 신, 그 숭늉 찾는다 이런 속담이 있는데, 그런 속담하고 가장 유사한 속담 중에 하나가 그 콩마당에 간수 친다 이런 말이 있어요. 그래서 두부를 먹고 싶은 마음에 그 다 자라지도 않은 그 밭에 있는 콩에다가 간수를 치면 두부가 안 되겠죠. 그래서 이 두부는 원래 그 또 관련된 그런 속담도 있다는데, 어, 게으른, 게으른 며느리가 두부를 잘 만든다 뭐 이런 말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좀 지긋 느긋하게 기다려야, 어, 그 맛있고 예쁜 두부가 만들어지는데요. 어, 간수 치는 것은 사실은 거의 마지막 단계인데 왜 먼저 하냐면 방금 말씀드렸듯이 시간이 좀 필요해요. 이게 이제 대략적으로 전후 과정을 설명을 드리면, 그 뒤에 이제 맷돌로 갈아서 콩물을 만든 다음에 콩물을 끓여서 그 끓인 콩물에다가 간수를 치면 순두부로 성형이 되고, 그 다음에 그 만들어진 순두부를 이 틀에 넣어서 누르면 모두부로 성형이 돼요. 그래서 어, 요것은 정확하게 얘기하면 순두부를 만드는 과정이고요. 어, 제 경험상 이 순두부가 막 만들어진 순두부가 정말 기가 막히게 맛있는데, 아, 코로나 때문에 여기서 시식을 못 해본다는 게 아주 어, 아쉽습니다. 있고요. 그 소금 넣는 걸 보고 깜짝 놀라시기도 하는데, 사실 모든 음식의 기본 맛은 사실은 다 소금에서 나오는 것이어서 우리 전통 두부도 다 소금을 넣습니다. 대략 한 컵 정도씩 먼저 넣어서요. 넣고, 이제 요 간수는 보통 우리가 말하는 간수는 이렇게 소금 가마니에서 이렇게 나오는 노란 물을 간수라고 하는데 요새는 잘 안 써요. 그게 여러 가지 환경 문제가 있다고 해서. 이거는 이제 바닷물을 그냥 그 전기분해 해가지고 응고시켜 놓은 걸 다시 물에 풀어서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닷물하고 거의 동일해요. 면접시 큰 국자로 한번 저어주세요. 자, 그러면 줘보세요. 이제 처음에는 벌써 이제 이렇게 뭔가 입자가 보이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뭔가 이렇게 건더기 같은 것이 보이거든요. 이걸 이제 어르신들은 두부꽃이 핀다 뭐 그렇게 표현하세요. 이렇게 순두부가 응고되는 과정을. 자, 이렇게 두고 이제 기다려야 됩니다. 어, 다른 활동을 먼저 하시다가 또 이따가 같이 한번 봐드릴게요.
몇 분 한, 한 이십, 삼십 분 정도.
이십, 삼십 분은 있어야 돼요.
예, 예.
네, 이렇게 해서
이쪽에 와서 체험 좀 하세요. 이거
대표님, 이 작업 끝난 다음에는 저 뒤에서 저기다가 그 붓는 거예요? 부어서 어떤 작업 하는 거예요?
음, 이제 틀에 부어가지고요.
네.
이제 이건 순두부 만드는 과정이니까 다 만들어지면 틀에 부어서 눌러서 이제 모두부로 성형하죠.
네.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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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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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좀 무거 이게 좀 무거울 거 무거울 거예요.
<laughs> 자, 조금만 더 해볼까요? 자, 조금만 더. 자, 그래야. 오, 자, 시계 반대 방향으로.
오. 이제 잘 나오니까 <laughs> 자, 해보세요.
대표님, 이런 행사는 많이 여기 오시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아니, 박물관하고 함께한 건 이번, 이번이 처음이에요.
아, 이번 처음이에요?
네.
아.
두부 성형한대요. 자, 두부 지금 만든답니다. 준비되신 분은 이쪽으로 오세요.
음.
가엾고 딱한 자로다.
네, 그쪽에 보고. 이제 이 상태에서 면포를 잘 덮고, 자, 그 다음에 윗뚜껑을 덮고, 자, 이렇게 맷돌을 얹어 놓으면 이제 이게 이렇게 물이 쭉 빠지면서 어느 정도 되면 이 콩이 찰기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찰기가 좀 있는 품종하고 없는 품종을 가려서 어떤 것은 된장이나 메주를 담그고 어떤 건 두부를 만들고 하거든요. 어, 그래서 이게 스스로 가지고 있는 찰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만 압력을 가해주면 단, 조금 단단하게 부스러지지 않는 형태로 성형이 됩니다.
올라가서 조금 앉아 있어.
그, 이쪽 한번 눌러보세요, 손으로.
머리 감고 맛있는 두부도 먹고 좋겠다. 아, 양쪽으로.
보이죠? 이렇게 누르고 있어야 돼. 나가야
아, 네.
날씬한 두부가 돼버려.
괜찮아요. 가볼까요? 조금 물을 빼고 눌렀어, 누르면 더 이렇게 균일하게 되는데, 물을 안 빼고 바로 누르니까 약간 공극이 있어요.
아, 물이 빠지면 시간이 필요하네.
조금 삐뚤빠뚤하게 됐는데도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고 주고 주고 가지고 보세요. 자,
아니, 그 인원수대로. 예, 가족끼리 한 자만 보고.
자, 어떻게 할까? 종이컵 같은 걸 한번 줘보세요.
가자.
아,
벌써 먹었어? 아니, 혜진아, 먹었어? 얘, 얘는 먼저 먹어요.
조금 작.
대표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지금 거의 끝난 건가요? 오늘 뭐 행사는 거의?
음, 네. 이제 조금 남은 거 조금 만들어, 만들어서 드려야 돼.
아, 이게 코로나라서 시식을 조금 하기가 힘드네.
못하죠.
그래서 아쉽네요.
음, 그러니까.
코로나가 아니었어도 좀 재밌게 했을, 예.
어, 음식 체험은 사실 먹는 맛인데.
애기들 먹는 것도 찍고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면 저, 저쪽에 와서 담아줘야지. 저쪽으로 와서 받아가라고.
아, 저쪽이요? 아, 그 달뜬 영농조합에서 촬영 왔거든요. 혹시 좀 찍어도 뭘 찍으시려고? 우와. 어, 이거 치즈예요?
네, 치즈입니다.
너무 생각이 없. 너무 생각 없이.